네, 어서오세요. 오늘은 첫 방문이시라고요? 네. 어디가 불편하세요? 요즘은 잠은 잘 못 주무신다고요? 네. 그리고 렌즈를 너무 오래 끼셔서 눈이 많이 따가우시다고요? 네, 그러면 눈은 한번 크게 떠보세요. 네, 크게. 네. 혹시 눈에 통증도 조금 있으세요? 아, 네. 제가 보니까 환자분께서 렌즈를 오래 끼셔서 눈이 많이 건조해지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충혈도 생긴 거고요. 이제 렌즈는 사용하시면 안 되시고 치료를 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른팔로 해드릴까요? 아, 네. 치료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네. 눈물은 이렇게 많이 흘려서서 눈은 우선 세척해드리고 눈은 따뜻하게 찜질해드리고 눈꺼풀도 마사지와 인공 눈물을 넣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따 거기서 누워보실게요. 네. 자, 시작할게요.
그 다음에는 눈을 따뜻하게 찜질해 드릴게요. 이제 빼드릴게요. 이제 눈꺼풀 살살하게 마사지 해드릴게요.
이제 마지막은 인공 눈물을 넘어드리겠습니다. 자, 조금 차가워요. 조금 닦아드릴게요. 이제 치료가 전부 끝났습니다. 네, 일어나 보세요. 이제 치료가 전부 끝났습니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네, 나가셔서 약 처방 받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3일 후에도 충혈이 남아있으면 한 번 더 병원을 방문해 주세요. 되게 중요한 거는 렌즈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되니까 꼭 잊지 마세요. 네, 건강하시고 안녕히 가세요.